참석하신 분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 김준형 의원님 오셨습니다. 강경숙 의원님 오셨습니다. 신장식 원내 부대표 대변인님 오셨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입니다. 지금부터 이 년여 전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등 대응 티에프 팀장인 서지현 검사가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갑작스런 티에프 해산과 원대 복귀 명령을 받고 제가 근무하던 성남지청으로 힘없이 돌아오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서지현 검사가 꾸리던 법무부의 티에프는 우리 사회에 만연한 디지털 성범죄에 대응하기 위하여 반드시 마련해야 하는 법과 제도들에 대하여 성실하게 경-, 권고하고 해결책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의 법무부는 이를 끝내 외면하고 티에프를 해산하는 바람에 서지현 검사는 성남지청을 끝으로 검사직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디지털 성범죄인 일명 딥페이크 성범죄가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 피해자들은 연예인, 지인, 중학교 동창, 친척, 친구의 여자친구, 일면식도 없는 사이 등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가리지 않고 그 누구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충격과 공포를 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를 예방하고 피해자 보호에 앞장서야 할 여성가족부를 오히려 폐지하겠다던 윤석열 정부는 육 개월 가까이 여성가족부 장관을 임명하지 않음으로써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응할 컨트롤 타워마저 없는 상태입니다. 이에 여가부 산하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센터에서는 피해자들의 간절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성착취물 삭제를 절반도 하지 못하고 있고 딥페이크 성범죄 피의자 중 칠십오 점 팔 퍼센트가 십 대라는 절망적인 현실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또 디지털 성범죄의 온상인 텔레그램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딥페이크 성범죄물 스물다섯 건을 지우고 신뢰관계를 희망한다는 메일을 보냈음에도 방심위의 류희림 위원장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와 경찰에 텔레그램과의 접촉 창구를 공유하지 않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방송 길들이기에만 골몰할 뿐 디지털 성범죄에 대응하는 유관기관 간 협력마저도 제대로 되지 않는 총체적 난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허위 영상물 범죄 발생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백오십육 건, 이천이십이 년 백육십 건, 이천이십삼 년 백팔십 건 등으로 계속 늘고 있으며 올해는 일월부터 칠월까지만 이백구십칠 건이 신고됐지만 기소된 건수는 팔십칠 건에 불과하고 기소된 팔십칠 명 중 집행유예가 삼십구 퍼센트에 이르는 삼십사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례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물네 명에 그쳤습니다. 과연 디지털 성착취물에 희생당하는 국민 앞에 국가가 존재하는 것이, 것인지 묻습니다.
검찰권 남용으로 야당과 정적 죽이기 수사에만 골몰하는 윤석열 정부가 디지털 성범죄에 대응할 의지가 있을까요? 법무부 장관 당시 서지현 검사를 내친 한동훈 대표의 국민의힘이 디지털 성범죄 대응 특위를 이제 와서 만들어 무엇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조국혁신당은 피해자의 삶을 무너뜨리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 강력 대응하기 위하여 우선 일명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 성범죄의 형량을 대폭 강화하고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의 실효적인 제도 방안과 피해자 보호 장치를 담은 딥페이크 차단 육법을 발의합니다. 서지현 전 검사가 티에프에서 권고한 내용들을 대부분 포함한 이 법은 일명 서지현법으로 세상에 내놓습니다.
우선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일명 서지현법에는 허위 영상물, 즉 딥페이크 등의 딥페이크 등의 반포 등의 죄에 대한 형량을 오 년 이하의 징역에서 칠 년 이하의 징역으로 강화하고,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신고를 받은 사법경찰관이 피해 영상물 채증 등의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근거, 근거를 마련했으며, 디지털 성범죄에 제공되거나 취득한 물건을 몰수, 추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신분 비공개 수사나 신분 위장 수사를 통해 범인 체포, 증거 수집을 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했으며, 피해 영상에 대한 보전 명령, 피해 영상에 대한 압수 특례 규정 등을 신설해서 피해자의 사생활을 보호하면서도 증거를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티에프에서 권고한 대로 통신매체 이용 등 음란 행위에서 규정하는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 용어를 삭제하고, 그동안 여성계와 시민사회의 오랜 요구인 성적 욕망 내지 만족을 위한 목적으로 성적, 성적 언동을 하는 성적 괴롭힘, sexual harassment를 처벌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다음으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성적 욕망 내지 만족을 위한 목적으로 상대방에게 성적 언동을 하는 내용의 정보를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유통하는 것을 금지하고 위반 시 처벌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형사소송법 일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서는 피해자 등에게 증인신문에 의하지 않는 의견 진술, 서면에 의한 의견 진술을 보장하고 이와 같은 피해자의 진술이 양형에 참작될 수 있도록 하여 피해자 진술권을 강화하였으며 재판정에서 유무죄 인정과 무관한 피해자의 성적 이력, 평판 등 사적 정보에 관한 신문을 제한하도록 하고 신문이 제한된 사항에 대한 진술이 있더라도 증거 능력을 제한하여 피해자 보호장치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성적 이력이나 평판 등 유무죄와 관계없는 사적 정보에 관한 증거가 재판에 현출되지 않도록 함으로써 미국의 강간 피해자 보호법을 우리나라에도 도입한 최초의 규정이 될 것입니다. 이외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소송촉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보호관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해 회복적 사법 및 피해자 관점의 요소를 명시하여 양형 요소를 구체화하고 배상명령 대상을 디지털 성범죄 전반으로 확대하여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강화하며 온라인상의 캐릭터, 아이디 등 디지털 데이터와 물건에 접근하는 방식을 포함하여 피해자 등에 대한 접근 금지 등 보호관찰 대상자의 준수사항을 추가하여 피해자 보호 강화 및 성범죄로 인한 피해 회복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젠더 문제가 아니라 폭력의 문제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디지털 성범죄 온상이 된 텔레그램에 대하여 총력으로 대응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수사하고 영상물을 차단 삭제해 피해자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해자에 대한 정의로운 처벌만이 피해자 치유의 첫걸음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디지털 성범죄를 근절하기 위하여 오늘 발의하는 서지연법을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